네, 안녕하세요. 사도입니다. 오늘은 그 나이트크로우가 컨디션이랑 제휴를 했다고 해가지고 이제 이벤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한번 읽어보죠. 이제 나이트크로우와 숙취해소제 컨디션이 함께하는 스페셜 에디션 나이트 컨디션이 출시되었습니다. 아, 이름 좋네. 밤 컨디션. 이제 이게 한정 판매래요. 쭉 내려보면 1000세트 한정 판매, 그리고 쿠폰은 계정당 1회를 쓸 수가 있고요. 한정판을 구매한다. 그 다음에 그 세트 안에 두 가지의 쿠폰을 확인한다. 입력하면 각종 보상이 와르르. 박스 상단 카드가 있나봐요. 카드 뒤에 이제 쿠폰이 하나 있고, 그 박스 안쪽에 또 스페셜 쿠폰이 하나 있고, 보상 아이템을 보자면 일단 쿠폰이 두 개가 있다 했죠. 내려봅시다. 상자 1에서는 20만 골드랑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상자 3개, 그리고 빛나는 방어구 강화 주문서 상자 3개. 여기서 축강화 그 주문서 뜨면은 엄청 이득이겠죠. 그리고 내려보면은 이제 스페셜 쿠폰 하나가 더 있는데 30만 골드, 그리고 성장미약 5개, 파수의 영약 10개, 그리고 뽑기 11회, 제품 구성 컨디션 2개, 그리고 컨디션 레이디 1개, 컨디션 환 3개, 그리고 쿠폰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이벤트 기간은 이제 9월 30일까지 한 3달 정도 남았죠. 3달 정도 이벤트를 하는 것 같고, 이제 그 안에 이제 1000개가 다 팔리면은 이제 이벤트가 종료되는 그런 이벤트 같아요. 가격은 제가 아까 봤는데 25,900원. 저는 근데 컨디션을 솔직히 잘 안 먹거든요. 이제 술을 막 즐겨하는 건 아니고 이제 술자리 있을 때만 술을 먹는 스타일이라 이거를 사가지고 뭐 쿠폰은 내가 쓰고 <laughs> 컨디션은 뭐 지인들을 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확실히 저번에 이제 그때 알죠? 바리스타 룰스 그란데 에디션, 그때보다는 보상이 훨씬 좋아졌다. 뭐 음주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마실 거 구매를 해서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
Been fighting ways to get away, to see you again, see you again. To see you again.